시리야, 오늘 대구 날씨 알려줘.
오늘 부분적으로 흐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영 도 안팎을 맴돌겠습니다. 밤사이 영하 팔 도 안팎으로 떨어지겠습니다.
아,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졌습니다. 저번 주까지만 해도 영상 십 도에서 아니 뭐 따뜻했는데 이번 주부터는 너무 추워졌습니다. 그래서 그 기념으로 제가 이번에 옷을 좀 많이 샀어요. 그래서 아우터, 상의, 어, 바지, 신발, 액세서리까지 베스트 아이템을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 나왔던 패딩인데요. 네, 어나더오피스의 스노우맨 다운 재킷, 색상은 그라파이트 색상이고요. 아, 제가 어나더오피스라는 브랜드를 한번도 입어본 적이 없었는데 뭔가 생각했을 때는 좀 깔끔하고 뭔가 깔끔한데 센스 있는데 감도도 있고 뭔가 다정하고 약간 이런 느낌을 생각했어서 한번 입어보고 싶어서 한번 구매해봤는데 정말 굉장히 만족합니다. 아, 요 패딩이 진짜 어디에나 잘 묻더라고요. 이렇게 오늘처럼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도 잘 어울리고 뭐 셔츠나 뭐 그런 뭐랄까 아메리칸 캐주얼 룩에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일단 요 패딩이 디테일이 없습니다. 이 패딩에는 디테일이 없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포켓이라든지 뭐 디테일이 없어서 굉장히 무난한 패딩이다. 근데 뭔가, 아, 뭔가 달라. 아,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아, 뭔가 달라. 자, 두 번째로는 바지입니다. 이 바지는 먼저 폴로 진스 데님이고요. 얼마 전에 빈티지샵을 갔는데 딱 제가 요즘 찾고 있었던 연청 데님의 컬러를 갖고 있었고, 근데 입어봤는데 이런 포인트나 이런 핏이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구매를 했고 가격은 사장님이 깎아주셔서 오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바지가 하나 더 있어요. 네. 아니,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 리바이스 바지인데 오구일이라고 적혀있더라고요. 디테일은 이런 카펜터 워크 팬츠고, 어, 누가 여기 천을 하나 더 떼가지고 이렇게 커스텀을 해놨어요. 너무, 너무 멋있지 않나요? 아니, 이런 걸 어디서 구합니까, 여러분들? 에? 맞잖아요. 이런 게 진짜 빈티지의 재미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은 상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바호 디테일이 굉장히 예쁜 펜들턴의 니트입니다. 요것도 빈티지 샵에서 구매를 했고 핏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입어봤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와, 너무 예쁜데 어떡하지? 요거는 펜들턴이라는 브랜드인데 약간 웨스턴 셔츠나 뭐 아우터, 뭐 재킷, 니트 뭐 이런 거를 많이 만드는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라고 알고 있는데 잘은 몰라요. 어쨌든 처음 입어보는데 만족도가 너무 높습니다. 조금 까슬까슬거리긴 한데 그래도 너무 좋습니다. 뭔가 느낌이 좀, 좀 차분해 보이고 뭔가 좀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 근데 뒤에가 너무 예뻐. 뒤에가 보이시나요? 약간 이런 느낌? 하... 음... 어? 왜? 이런 느낌. 그리고 다음으로는 신발 보여드릴게요. 닥터마틴입니다. 닥터마틴이고 요거는 이번 무신사 블랙 프라이데이 때 팔만 오천 원인가? 가격이 말이 안 돼. 너무 예쁘지 않나요? 컬러감이랑? 뭔가 와인, 자색 고구마? <laughs> 이런 느낌? 그리고 이 노란색 스티치가 너무 매력적입니다. 요거 진짜 일주일에 한 두 번? 세 번 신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푹신하더라고요. 불편하긴 해요. 불편한데 쿠션감은 좋다. 한번 신어볼까요?
보이시나? 아, 근데 여기서 신발 신으면 안 되는데. 닦고 갈게. 진짜 미안해. 하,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신발 너무 예쁩니다. 아, 근데 바지도 너무 예쁜데? 어떡하지? <laughs> 자, 이제 마지막 요 키링인데, 이건 더블알엘 키링이고 뭔가 녹이 슬어 있는 것 같아. 보이, 보일라나? 녹슨 느낌이 보이세요? 사실은 요걸 한 육 개월 전부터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비싼 거야. 가격이 얼마였더라? 아, 이게 품절돼서 지금 안 나오네요. 아마 가격이 십팔만 구천 원? 정가가? 아, 이십만 원인가? 하여튼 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블랙 프라이데이 때 세일을 하는 겁니다. 삼십 퍼센트인가? 사십 퍼센트인가? 그래서 쿠폰 다 먹여서 한 십만 원? 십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고, 생각보다 근데 크기가 크더라고요. 그래도 예쁘지 않나요? 아, 씨, 벌써 날이 어두워졌네. 아니, 날이 어두워졌어. 자, 이제 저는 치우고 간다잉. 아, 음에 씨.